학교생활 공부 때문에 많이 힘들어요 이제 시험이라는 거에 대한 부담이 크고 학교 끝나고 학원도 가야 돼서 공부를 많이 해야 되니까 재밌어요 <laughs> 카페 가서 숙제를 한다던가 친구들이랑 영화관에 가거나 놀이터를 가거나 아이엠그라운드라든지 어, 한쪽에는 유치원인 걸로 알고 있고요 한쪽에는 이제 희망스러운 사라고 알고 있었어요. 아니요, 아니요 저희 진건 펑그라운드는 예전에 진건읍 사무소에서 이제 양곡창고로 사용을 했고요. 우리가 리모딩해서 청소년의 아집게 펑그라운드 진건으로 만들어 보았습니다. 일단은. 펀그라운드에 펀이 있으니까 약간 재밌는 공간? 놀수 있는 공간? 재밌는 곳? 쉬는 곳이나 노는 곳인 것 같아요. 네, 펀그라운드 증건에 친구들이 와보면 자연 채광을 받으면서 아이들이 쉴수 있는 청소년 카페입니다. 또한 저희가 가장 큰 특징은요, 바로 로봇 모익 카페인데요. 한 번씩 친구들이 와서 사용해보면 <laughs> 좋을 것 같습니다. 또, 이제 글램핑을 공간을 마련을 했기 때문에 그 공간에서도 친구들과 수다를 떨수 있는 시간들을 가져보았으면 좋겠습니다. 영상 보고 오시죠. 힛, 힛. <laughs> 굉장히 색다르고 되게 신선할 것 같아요 저는 실내 글램핑장이 진짜 너무 기대돼요 친구들이랑 여기 와서 같이 쉬고 싶어요 저 카페가 아직 가장 기대되는 것 같아요 그런 무인 카페는 처음이니까 굉장히 이제 신선하고 재밌고 더 자주 올것 같아요 친구들과 나의 새로운 아티트 그런 거 약간 집처럼 쓸수 있는 공간 나만 할수 있는 아지트? 친구들과 다 같이 와서 쉴수 있는 그런 공간? 왜요? 그냥요. 아름답고 편안한 지금 당신에게 꼭 필요한 이곳으로 오세요. Trust us! 아줌마, 아저씨들도 부러워하는 아, 다 까먹었어. <laughs> 아줌마 아저씨들도 부러워하는 지금 우리가 있는 곳은 트로피 같은 곳. 예. 와!